모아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강건하고 평안하게 문 꼭 닫고 잘 지내고 계신 줄 믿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소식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 중에 베스트, 베스트 회계법인 우리 조이스구 회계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도 얘기하기 전에 인사를 한 바람에 당황했잖아요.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오늘 정말 마음, 요새는 정말 마음이 급해져요.
<laughs> 그 마음이 급해서. 저는 옛날에 샌프란시스코에 간 적이 있는데 그 금문교 근처 공원에 서 있는데요. 갑자기 저쪽 끝에서부터 하얀색 그 안개 구름이 막 몰려오는 거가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더니 정말 내 코앞이 안 보이게 안개를 꽉 차버렸어요.
어,
그때 그 기억이 굉장히 막 어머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랬던 기억인데 지금 그게 뭔가 이렇게 어떤 검은 구름이나 이런 기운이 나를 향해서 스물스물스물 오는 것 같은, 그래서 너무 공포스러워 하시거든요, 지금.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이 공포스러운 가운데 정부에서 뭔가 보조를 해준다.
그렇죠.
그래서 기대들을 하고 계신데 그렇게 뉴스가 뭐라지, 긍정적이진 않은 게 언제 줄지 모른다 이런 소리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제일 알고 싶은 건 1200불.
그렇죠. 그러니까요.
어떻게 된 거냐?
1200불을 줘요, 여러분. 준대요. <laughs> 저도 받지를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제 원래 4월, 3월 말 그때쯤 해서 3주를 예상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아, 벌써 받아야, 3월 받으면 이제 이제부터 받을 때가 이제 올 때가 된 거잖아요.
그쵸. 네, 받을 사람은 받아야죠. 네, 네. 네. 지금 4월이에요.
3주가 3월 말에 시작하니까 4월 말쯤 받겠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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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직은 안 오는 게 맞아요. 아직은 안 오는 게 맞는데 오긴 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좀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좀 염두에 두어야 할 거는 미국이 되게 커요.
죽은 다음에 오면 뭐해? 네.
사실 조지아 자체가 한국보다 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염두에 두시면 뭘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실질적으로 그게 이루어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고 생각하시고 좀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1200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따로 있나요?
Tax 보고를 하신 모든 분, 근데 이제 자격, 인컴이 많으신 분들은 못 받아요.
네. 75,000불이라 그랬나요?
예, 개인들, 싱글로 하신 분은 7만 5천부터 이제 phase out이 시작되는 거죠.
네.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은 15만 불부터 이제 phase out이 시작돼서 19만 9천인가 되면 이제 아예 없어져요. 근데 그 밑에 있는 분들은 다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개인당 오는 거니까 부부가 했을 경우에는 뭐 2,400불이 오겠고,
네. 그다음 미성년 자녀는 몇 살까지가?
17살 밑에. 그러니까 2019년에 turn 17살 되신 자녀들은 못 받겠죠.
그러면 18살인데 tax 신고를 한 적이 없어요.
네.
그러면 못 받나요?
못 받아요. 만약에 그 친구가 dependent로 된 적이 없잖아요.
네.
그러면 tax 보고를 해야겠죠. 2019년 거를. 지금까지는 우리가 minimum 어떤 금액이 안 되면 tax 신고를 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제 손님도 사실 그런 친구가 있어요. 4,000불을 벌었는데 그 전에 같은 경우에는 tax 보고를 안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했죠.
네.
2019년 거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1,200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금액도 좀 자꾸 자꾸 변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런 어려운 때에 이제 그 정부의 어떤 그 방침 그것도 변하고 실질적으로 내려왔을 때 이루어지는 상황도 좀 바뀌어요.
네.
그러니까 자꾸 왜 바뀌냐 그거 갖고 너무 마음 쓰시지 마시고 이제 골격이 다 있으니까 그 골격대로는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2,500불 이상 이하인 사람들은 안 된다 뭐 이런 말도 있었는데 지금은 다 돼요. 그러니까 2019년도에 일을 조금 해서 보고를 안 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하시면 돼요.
아직 4월 15일까지 날짜가 있으니까 저희 방송이 이제 금요일 방송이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면은 그래도 아직 며칠 남아있는 시간이니까
예, 예. 그리고 가능한 한 빨리 하시는 게 좋겠죠. 얘네가 2019년 tax 보고한 사람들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2019년 tax 보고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은 2018년 정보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저희 시청자 중에서 이제 은퇴를 하신 분들이 꽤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시니어들도 이걸 받느냐 못 받느냐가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
예.
tax 신고를 안 하고 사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그렇죠, 그렇죠. 네.
시니어들은 어떻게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보통 제일 많은 케이스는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는 시니어 분들이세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올 거예요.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맨 처음에 그분도 tax 보고를 해야 된다, 뭐 어떠해야 된다 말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으시는 분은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모든 사람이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럼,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분은 SSI라는 걸 받으시는, SSI를 받으시는 분은 이게 해당 사항이 없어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정부 보조를 받고 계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 거네요.
없어요. 왜냐하면 double dipping이 되잖아요. 그럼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그거는 아니고 Social Security Benefit 내가 일을 해서 그동안 tax를 내서 주는 돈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다 해당 사항이 돼요.
아, 어, 음, 음, 그러니까 은퇴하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저희 시니어 중에서 Social Security benefit을, 그러니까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tax 신고를 하지 않았어도 1200불을 받으시겠지만 SSI, 정부의 보조 프로그램에 의해서 정부에서 생활비를 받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하면은 이중으로 보조를 받으시는 게 되기 때문에 없을 거다 라고 얘기했고요.
예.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제가 아주 특이한 케이스지만 연금도 안 받고 SS도 안 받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네.
그러니까 좀 나이 들어서 이민을 오셔서 연금엔 아예 해당이 안 되는 거죠.
네. 네네. 네네.
이제 40 쿼터 동안 일을 한 기록이 없으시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SSI는 또 시민권이 있어야 받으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최근에 영주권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나이는 많아서 75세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런데 그분은 일을 또 못해. 그래서 지금 자녀하고 같이 살거나 자녀의 도움 아니면 뭐 한국의 어딘가에 있는 돈으로 살고 있어요. 그러면 tax 신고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Income이 제로야.
네.
그리고 social도 못 받아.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그 SSI도 못 받아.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런 분들은 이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것 같아요. 첫 번째 케이스는 dependent로 filing이 됐냐 안 됐냐.
아, dependent한테도 돈을 주나요?
Dependent한테는 돈을 주지만 이분이 이제 17세가 넘었으니까 돈을 못 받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못 받으세요. 예를 들어서 보통 이제 자녀들이 보통 다 support를 하는 케이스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자녀들이 support를 할 경우에는 tax 보고를 할 때 dependent로 넣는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그분들이 dependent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게 첫 번째 케이스고 두 번째 케이스는 wording이 확실하지가 않아서 사실 이게 어떻게 실질적으로 적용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네. 음,
근데 이제 IRS나 이런 이제 그 관련 서류들을 보면은 돈이 없다고 그냥 simple tax return을, 돈을 번 게 없다. 제로라고 simple tax return을 하면은 줄 것처럼 생각이 되어져요. 읽기는.
그러니까 준다 안 준다 말 없이 그냥 해라라고 돼 있다는 얘기네요.
Include 돼 있어요. 누가 받을 수 있는가.
네네.
Include는 되어 있는데 저는 지금까지는 그게 어떻게 실질적으로 플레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말 자체로는 은퇴한 사람들,
네.
저기 low income인 저기 seniors들을 준다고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모르니까 뭐 안 주면 할 수 없고 하는 차원에서 보고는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simple tax 신고다라고 말씀하신 그 simple tax 신고라는 건 뭐예요?
그냥 IRS에 가서 하시면 돼요. irs.gov에 가면은 tax return을 하는 e-filing을 할 수 있는 그 tool이 있어요. .gov로.
네.
그쵸, 그쵸.
irs.gov에 들어가시면 e-file로 할 수 있는 tax 신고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Simple Tax Report를 하는 건가요?
네. 예. Simple Tax Return이라는 폼이 따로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걸 그냥 넣으면 이제 예를 들어 우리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1040 EZ 같은 거 있었잖아요.
어,
지금은 없지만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해.
음, 음, 네, 네.
사실 넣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그냥 개인 정보를 넣고 뭐 00000 해서 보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000은 도저히 tax 신고가 안 될 것 같았는데 이번엔 어떻게든 simple tax 신고라는 걸 통해서 해보기는 해봐라.
개런티는 안 되지만, 네, 네.
예, 예, 그 방법이 있지 않을까. 예.
지금은 약간 이런 거네요. 개런티는 안 되지만 주면 고맙고 안 주면 원래 안 되는 거였구나라고 생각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정보인데 사실 주위에 그런 사람이 없고 도와주실 분이 없어서 안 해봤단 말이에요.
네.
그죠?
네네. 예.
안 해봐서 지금 이제 이걸 말씀을 드리면 문제가 있어요. 뭐냐? 조이스구한테 이제 전화를 하실 거거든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나 좀 도와달라.
예.
이러실 거거든요.
예.
여러분, 조이스구 요새 머리카락 다 빠져요. 살도 빠졌잖아요. 왜냐하면 이거 외에 지금 정부에서 얘기한 온갖 종류의 보조 프로그램들을 클라이언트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도와주다 보니까 완전 혼이 나가 있는 상태예요.
아, 너무 바쁜 게 많으세요. 네.
그래서 이 도움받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 CPA한테 전화를 하시는 게 일단 가장 좋고, 그죠?
예, 가장 빠르죠.
가장.
예, 예, 가장 빠르죠.
그 다음에 이 정도는요, 누가 할 수 있냐면 영어를 잘하는 손자.
예. 그쵸. 퍼펙트한 케이스. 예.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손자가 여기에 그냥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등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예.
조이스 구는 좀 더 많은 <laughs> 사람한테 좀 놔주시고, 제가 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조이스 구가 방송에 나와서 전화번호 내놓은 걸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지금. 물론 굉장히 열심히 도와줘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도와주는 거를 이렇게 뭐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너무 많으니까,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분량을 넘어서고 있으니까 지금은 정말 다급하고 정말 이 paperwork가 많은 분들 위주로 도와주고 있고요. 조금 스스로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주위의 도움, 자녀나 손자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좀 스스로 하셨으면 하는 게 아주 작은 소망입니다.
예, 주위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건. 예.
여러분 받아들여 주시길 바라고요.
<laughs>
오늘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했어요. 자, 시니어들은 다시 한번 정리해 주세요.
네.
시니어들은
시니어들은 그냥 계시면 돼요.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으시는 분들은 그냥 계시면 올 거예요. 그리고 dependent로 들어가신 분은 받을 수 없어요. 자녀나 뭐 누구든지 간에. 그 외에는 뭐 아무것도 없지만 난 dependent로 들어가지도 않았다. 그러면은 일단 filing을 해보시고 좀 기다려 보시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파일링 들어가실 때는
IRS. 예.
irs.gov에 들어가셔야 돼요.
예. 그렇죠. 거기 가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자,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요. 절대로 눈을 딴 데 돌리시면 안 되고요. 잠깐 화장실 다녀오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베스트 중에 베스트 조이스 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부에서 1200불 보조금이 언제쯤 지급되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지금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EIDL이라는 거의 무상 보조를 해준다.
네네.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죠. 예.
어휴, 그런 거예요.
네.
딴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네. 자, 이제 영세업자나 소상공인들이 가장 관심 있는 게 이 EIDL이에요.
맞아요. 예. 예, 예.
EIDL이 뭐예요?
아, 그거가 뭐죠? 우리 disaster loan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Economic Injury Disaster Loan.
예, disaster loan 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는 무슨 뭐요, 뭐죠? 그 뭐 flood, 예, 카타리나 같은 그런 뭐 태풍이 왔어요.
카타리나.
뭐 이런 것 때문인데 이거는 그거와 굉장히 다른 거라서 사실 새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이게 다 처음이에요, 여러분.
<laughs> 정부도 처음이고 우리도 처음이고.
네. 그러니까 이제 물론 정부에서는 그 전에 사용했던 그 disaster loan에 대한 샘플들이 있고 자기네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거기서 좀 piggyback한 그거는 있겠지만 이제 우리 이제 이거 practice 하는 쪽에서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거가 1만 불까지를 먼저 준다는 거죠. 캐시를, 그죠?
네, 네.
그래서 그 맨 처음에 보고하셨을 때 이것도 hiccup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보고했더니 뭐 이거 보내라 저거 보내라 했는데 시스템이 크래쉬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렇죠.
너무 많은 사람이 신청을 한 거지. 근데 난 정부가 좀 미련한 것 같은 게 한마디 해야 속이 시원할 것 같아. 그렇게 많은 사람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어. 자기네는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이 고위 관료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 소상공인이나 어려운 사람들이 얼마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몰라서 이렇게 몇백만, 몇천만의 사람들이 신청할 거라는 걸 예상을 안 해. 그러니까 그냥 웹사이트가 완전히 다 막혀버리고. 여러분, 저 또 흥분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사실 그만큼 미국이 커요.
정말.
이거를 정말 예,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우체국 본사에서 일을 했는데 그거 저희가 이제 다루는 돈의 규모가 엄청난데 IT 회사들이 내가 너네 거 해줄게 하고 와요.
크니까 잘해야지, 정말.
근데 못해요. 그러니까 그 규모를 상상을 뛰어넘는 거예요. 보통 잘하는 회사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이게 다 크래쉬 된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신청하신 분들은 사실 다시 신청하셔야 됐는데 그것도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튼 다시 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네요. 맨 처음에 발빠르게 하신 분들은 이게 접수가 됐는지 한 번 더 확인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확인하는 게 거의 임파서블이에요, 사실은.
그럼 어쩌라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죠. 그때 신청을 하셨을 때 어플리케이션 넘버를 받으신 분들은 이제 그걸로 확인하시면 되고, 근데 그 중간에 업로드 했는데 없어진 거는 다시 하셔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네.
일단.
자, 이건 어떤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하신 모든 분들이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self-employed 하실 수 있고, 그 이제 우리 1099 그 miscellaneous 받으시는 분들도 하실, 그렇죠?
오, 네네. 네. 네. 1099이라고 말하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분도 받으실 수가 있고, 받으실 수 있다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줄지 말지는 이제 SBA에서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은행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 손님들도 많이 신청을 하셨고 제가 그렇죠.
웹사이트를 통해서 신청을 하죠.
예, 그러니까 많이 도와드렸는데 이제 맨 처음에 1만 불은 너네가 너무 캐시가 필요한 것 같으니까 미리 주는 거죠.
네.
그리고 그거는 이제 그 그랜트 같은 거예요.
네네.
안 갚아도 되는 거. 그렇지만 이 회사의 규모를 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30만 불 론을 해줄게 하고 결정이 난다고 하면 정보를 더 많이 원하게 되고 30만 불의 론을 해주고 1만 불은 안 해도 되지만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이제 론이 되는 거죠.
이자는 어느 정도 되나요?
이자는 3.75. 맨 처음에는 그것도 말이 많았어요.
뭐 0%, 뭐 1% 말이 많았어요.
말이 엄청 많았는데 결국 끝에 간 거는 2.75 non-profit은 또 3.75 그거는 이제 보통 회사들, 사실 non-profit도 이거를 많이 하실 수 있는데 한국 특히 교회들 많이 하실 수 있는데 많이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얼마나 빨리 나올지 그거는 이제 보통은 지금 현재로서는 리뷰 기간이 한 3, 4주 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것도 모르죠. 얼마나 걸릴지. 지금 너무나 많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고 싶은 게요. 자격이 있는 EIDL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우리 특별히 이 동포 사회에 있는 비즈니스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네. 예를 들어서 드라이 클리너도 있을 수 있겠고 식당들 다 관련돼 있겠죠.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들 있잖아요. 내가 뭐 contractor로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분들도 다 해당이 되겠고. 그래서 이제 이 disaster loan이 시작되면서 우리가 unemployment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전에는 해당 사항이 없었던 그러니까 self-employment 된 사람들, 내 스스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조지아 DOL을 통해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 네, 아직 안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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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employment을요?
그러니까 이거 받는다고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IRS 입장에서 연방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오더를 내리고 주정부 차원에서 같이 이걸 맞춰가지고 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question도 진짜 많이 받아요. unemployment을 저희 입장에선 도와드리기가 굉장히 힘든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아니, 회계사가 도와줄 일은 사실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럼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들어가셔서 보시고 주위에 이제 employer들 분들이 좀 잘 알아서 자기 본인들의 종업원들을 도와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Unemployment은 성격 자체가. 네. 네네.
어찌 되었거나 그게 다 가한데 들어가서 등록할 수 있는 시간이 4월 10일인가부터 시작이고 그리고 또 주정부 차원에서는 연방 정부에서 그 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돈을 줄 수가 없어요, 당장. 이제 그런 점들이 있지만 이제 이게 스무스하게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제 그것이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그동안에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겠죠. 네.
그럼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혼자서 contractor로서 1099을 받으시는 분들 신청을 할 수 있다.
물론이고. 네.
그러니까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모든 사람이 신청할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거네요.
비즈니스 라이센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물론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보통 자영업들은 비즈니스 라이센스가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네. 오, 개인이 그냥, 아,
개인양 그냥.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그거는 뭔가 많은 걸 받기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proof를 하기가 쉽지 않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tax 보고 하는 데 있어서 tax 보고를 잘 하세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돈을 많이 버셨지만 예를 들어서 2019년에 tax 보고 하는 데 있어서 돈을 20, 15만 불을 벌었다 쳐요.
음, 어, 네네.
내가 1099 contractor라는 의미는 그냥 tax, payroll tax에 대한 관념인 거예요.
어,
1099하고 self-employed가 뭐가 달라요? 그 다른 거는 똑같아요. 똑같은데 1099이라고 하는 거는 payroll을 안 낸다는 뜻이죠.
음,
Employer가 내가 한다는 뜻이잖아요.
네네. 네네.
Self employed. 그래갖고 tax 보고할 때는 self-employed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네.
그런데 다 expense를 빼서 내 income이 사실 3만 불이야. Net profit이.
네.
그러면 그게 내 payroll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는 10만 불 했는데가 결국은 apply 할 수 있는 그게 되는 건 아닌 거죠. 말하자면 이제 그러니까 breakdown 하자고 하다가 보면 근데 사실 우리가 이 무상으로 준다고 하는 10,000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다 많은 경우에 접수를 하시는 거죠.
음, 네네네. 지금 1만 불을 준다는 소리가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사실 신청도 엄청나게 했다고들 하고 언제 돈이 나오냐 하는데 혹시 주위나 아니면 클라이언트 중에 나온 사람이 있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들어갔는데 주위에서 나온 사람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 클라이언트에도 안 나왔어요. 근데 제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속한 이제 CPA 그룹에 한 몇백 명이 모여서 어저께 이제 같이 컨퍼런스를 했는데
저도. 네.
통계를 해보니까 한 10% 안쪽으로 나왔어요.
아, 나오긴 나왔네요.
네.
어.
10% 안쪽으로 나왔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loan 형태로 10,000을 받았다는 거는 정말 미니멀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까지는 그래요.
음.
근데 뭐 제가 아는 게 전부는 아니니까 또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네네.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안 받은 건 아닌데 제 주위에는 좀 못 봤어요.
지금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EIDL이라고 하는 이 Economic Injury Disaster Loan을 신청을 합니다. 그 SBA 신청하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하죠.
그렇죠. 그러죠.
웹사이트로 신청을 하면 그러면 1만 불은 그러니까 전체 loan은 심사를 해서 아, 이 사람은 10만 불이 필요하겠다, 20만 불이 필요하겠다라고 결정을 하지만 1만 불은 미리 현금 지급을 한다.
네. 그렇죠.
지금 그 얘기고요. 그 1만 불에 대해서는 심지어 아마도 갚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
안 갚아도, 네. 네.
그렇지만 남은 그 뭐 19만 불이 됐든 아니면 9만 불이 됐든 loan에 대해서는 3.75%의 이자를 내고 갚아야 되는 loan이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오늘은 저희가 다룰 수 없지만 PPP라고 하는 그러니까는 Paycheck Protection Program을 신청하시게 되면 이 1만 불이 상쇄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빠지죠.
네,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지금 뭐 3개인가 4개인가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받으면 다른 거에다 영향을 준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속한 비즈니스, 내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에 가장 유리한 게 어떤 건가를 판단을 좀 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상태에서 그러니까 모든 손님들에게 대체적으로 다 적용되는 거는 EIDL하고 PPP예요.
네.
나머지 브릿지 프로그램 같은 건 벌써 relationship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만 놓고 주로 얘기를 하자고 치면 EIDL은 그냥 신청을 하는 거고 그래서 뭐가 나오면 좋지만 혹시 안 나오게 되면 이제 PPP는 이제 내 그러니까 payroll basis로 한 거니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겠죠.
네네. 네. 네. 네.
그럼 거기에서 받았으면 이걸 빼면 되고 그러니까 EIDL의 무상 보조금을 받았으면 빼는 거고 거기에서 어떤 loan을 받았으면 여기에 더해지는 거고 그래서 이걸 pay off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예.
자, 그렇다면은 PPP는 무엇인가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네.
저희가 사실 모아모아톡에서 다루기에는 PPP가 일단 방대하기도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죠.
지금 이제 우리 텔레비전 앞에 앉아 계신, 그래서 스페셜로 따로 찍으려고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따로 내보내드릴 테니까 PPP에 대한 정보를 좀 얻길 바라시고요. 사실 모아모아톡이 방송되는 즈음이 되면 PPP 신청을 이미 다 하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네, 하셨을, 왜냐면 이게 빨리 할수록 좋다.
맞아요. 급하니까.
뭐 하루 만에 800만 명이 했다. 소문이 너무 무성해요.
네, 어제까지는 1 billion이 pay가 나갔대요. PPP 프로그램에.
그러니까 누가 받은 거예요? 저는 저 억울한 게 뭐냐면 진짜 도움이 필요한 이런 이 중소기업, 정말 지금 문을 못 열고 있는 사람, 그런 회사들보다 CPA나 이런 법조인들이 잔뜩 들어있는 큰 회사들이 당장 신청해갖고 돈을 받은 게 억울해 죽겠어요. <laughs> 우리 같은 사람들은 도움을 받아서 해야 되는데 큰 회사들은 이미 네, lawyer도 있고 막 CPA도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딱 준비했다가 금방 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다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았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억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우왕좌왕 하다가 이게 뭔지도 모르고 이러고 있다가 시간만 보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도움이 무지하게 필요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조이스구 전화번호로 자꾸 전화하셔도 안 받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 시간 낸 것도 굉장히 어렵게 시간을 냈어요.
네.
지금 CPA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이게 분명해요. 융자하시는 분들, 뭐 CPA 분들이 이번에 도와드리면서 수입을 받지는 않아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또 뭐 수고료를 받으실 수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현재 CPA나 융자하시는 분들도 수입 없이 일을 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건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방송국도 수입 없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몰라요. 굶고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내가 도움이 너무 필요하지만 원래 도움 받던 분한테 그게 상황 파악이 더 빠르거든요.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렇죠. 그리고 인포메이션이 벌써 다 거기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론은 예를 들어서 EIDL 같은 경우에는 fee를 charge할 수가 있는데 PPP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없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손님들은 여러분들은 잘 알지 못하는 이제 비하인드 씬이 있으니까 이제 그거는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기껏 방송해놓고 왜 전화하지 말라 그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셔서 하는 게 아니고요. 조이스구가 너무 바빠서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우리 모두가 예민해져 있어서 작은 일에도 화가 나요.
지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공포심과 그다음에 경제적인 압박 때문에 작은 일에도 화가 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매일 화나 있어요. 그래도 방송에서 <laughs> 화낼 수는 없고, 오, 트럼프 대통령 최근에 엄청 늙었어요, 여러분.
어, 진짜 눈에 확 띄게 스트레스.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우리 모두가 같은 상황입니다. 서로 위로하고 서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속 시원하게.
어, 벌써 끝났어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특집 찍자고 했잖아요. 특집 기대하세요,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디 강건하고 평안한 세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